스물셋 새파란 나이에 철창 속에 갇혀 사십 년을 넘게 험한 세월을 견뎌야 했네. 정전이 끝난 그날 이후 나는 포로였으나 간첩이란 이름으로 무기징역을 받았네.
아, 나의 조국은 지척에 있는데 아, 나의 삶은 싸움으로 점철되었네. 내가 원한 건 단 하나, 전쟁포로의 귀환, 조국의 품에 안겨 눈을 감는 것.
육군 형무소의 돼지 우리 방, 겨울에도 내 하나 없었네. 피 흘리며 쓰러져도 누가 우리를 기억했을까? 전향서 거부한 죄로 물고문과 폭력이 따랐네.
죽어간 동지들의 숨결 내 가슴에 아직 살아있네. 아, 나의 조국은 지척에 있는데 아, 나의 삶은 싸움으로 점철되었네. 내가 원한 건 단 하나, 전쟁포로의 귀환, 조국의 품에 안겨 눈을 감는 것.
분단의 역사는 다시는 반복돼선 안 돼. 역사의 희생은 나 하나로 족하다. 나의 발걸음이 걸음이 되어 남과 북의 평화를 부르리.
아, 나의 조국은 지척에 있는데 아, 내 생명은 하나뿐인 진실. 평화와 통일의 새 역사 위에 노병 안학섭은 이제 말하리. 조국의 품에 안겨 눈을 감으리.